추석을 전후해서 성묘나 벌초 다녀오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. 벌독에 심한 알레르기 반응이 있는 분이라면 야외 활동 시 각별한 주의와 대비가 필요하다고 합니다. 조재영 기자입니다.
올해는 일찍 찾아온 무더위와 마른 장마로 말벌이 이른 여름부터 기승을 부렸습니다. 특히 추석이 일러 벌초나 성묘길, 말벌 공격에 더 신경 써야 합니다. 우선 화려한 색상의 옷과 짧은 소매는 피하는 게 좋습니다.
벌이 좋아하는 뭐, 뭐 향수라든지 뭐 스프레이 같은 거 뿌리거나 단 음료, 청량 음료 같은 거, 과일 같은 거 먹지 않도록 주의하는 거.
벌에 쏘였을 경우엔 벌침을 카드 끝부분 등으로 밀어내 제거한 뒤 얼음찜질을 하는 게 도움이 됩니다. 한국인의 경우 약 십삼 퍼센트는 약한 수준의, 이 퍼센트는 심한 수준의 벌독 알레르기를 지니고 있는 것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. 알레르기가 있으면 호흡곤란과 쇼크 등 전신 반응이 나타날 수 있고 반복해 쏘일 경우에는 더 위험합니다.
그 예전에 한번 알레르기를 경험을 했다. 그러면 그 다음번에 조금 더 중한 반응이 생길 확률이 한 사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까지도 올라가기 때문에 그런 환자분들은 더더군다나 이제 더 주의를 해야 되고.
따라서 벌독 알레르기가 있다면 응급 상황 시 자신이 직접 주사를 놓을 수 있는 에피네프린 주사를 처방받아 야외 활동 시 챙겨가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. 만약 제대로 된 응급조치가 불가능할 경우엔 신속히 일일구에 신고하거나 병원을 찾아야 합니다. 엠비씨 뉴스 조재영입니다.